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십이 년 전통의 동아리 틀깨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저를 따라오세요. 틀깨는 어떤 동아리인가요?
일단 틀깨는 틀을 깨라의 줄임말이고 다양한 영상들을 제작하는 활동을 하면서 한 학년당 열둘에서 열다섯 명의 인원을 뽑습니다. 그리고 그 역할로는 음향, 촬영, 편집, 시나리오, 연출이 있습니다.
그렇다면 동아리 활동을 하면서 생활기록부는 잘 채울 수 있나요?
현 입시에 있어서 전공 적합성을 키워주는 것이 틀깨의 가장 큰 장점이라 생각합니다. 어, 또한 자신의 진로와 관련된 여러 동영상들을 제작할 수 있어 다양한 스펙을 쌓을 수 있습니다.
졸업 후에 진학할 수 있는 대학 학과로는 어떤 것들이 있나요?
틀깨는 대중매체학과, 미디어학과, 영상학과에 걸맞는 전공 적합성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 따라서 언론 분야에 관심이 있는 학생들에게는 많은 도움을 줄 것입니다.
마지막으로 틀깨 동아리에서 할 수 있는 활동들로는 무엇이 있나요?
저희 동아리는 매년 열리는 서울외고 영상제를 위해 일 학년, 이 학년 각각 나누어서 활동을 하는데요. 영화 관련 보고서 작성, 학교 동아리 홍보 영상을 만들고 뮤직비디오 영화를 제작하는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
틀깨로 오세요!